네 개의 힌트 보여주세요.
근데
아 이제 한 글자나 초성밖에 없는데.
저기 뭐야?
방법이 없어 이제는.
맨 아래 첫 번째.
그러니까 그거를 아니, 왜냐면 볼 게 없잖아요.
첫 번째를 봐?
그냥 오답수 보면 안 돼?
그러니까 나도 오답수 판데 지금.
이거는 완전 우리가 그냥 작사한 건데.
그러니까 다 틀리지.
초성 두 개를 아까 무슨 하루 뭐 용기가 안 나 그 부분에 두 글자 쓰면 안 돼.
선택.
이거는 만약에 붐이 여기 있으면은 지금 알고 있잖아.
네. 네. 네.
어떤 힌트를 고를까?
그래. 그래.
요 정도는 좀 해줘야지.
추천, 추천.
그렇지, 요 정도는 해줘야지, 요 정도는.
이게 너무 어려우니까. 지금 우리 이 노래만 지금 2시간 가까이 있어.
화장실 가고.
계산한다.
저는 초성 갑니다.
진짜?
초성 갑니다.
거봐.
진짜?
그래.
어디? 맨 마지막 어디로 갈까요?
근데 붐 씨하고 의견하고 제작진의 의견이 많이 다른 것 같은데. 제작진이.
초성 갑니다.
진짜? 진짜?
뭘 믿어야 되지?
그 오답수 가봐 진짜?
진짜 오답수 가보실래요?
오답수 갑니다. 오답수 갑니다.
계속 바뀌어?
오답수.
아니.
오답수.
봐봐, 보통 형 계속 설득해야 되잖아. 이게 뭐냐면 이렇게 딱 여기 봤을 때 네 번째 줄이 우리가 막 만들어냈는데 이상하게 어쩌다가 잘 흘러간 거야, 내가 봤을 때.
그렇지.
자,
어떡하다가 잘 흘러간 거야. 어떡하다가 잘 흘러간 거야, 이거는.
그러면 저 붐씨 오답수는 몇 개쯤 나올 것 같아요?
그래.
예상했을 때
아니 내가 궁금해서 대충 말해봐요, 대충.
정확하게 말고
붐청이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대충만 말해줘봐요.
그 DJ 기계인데 계산을 한다고요.
5개. 다음.
이제 보따리 내놓으라 그런다. 보따리 내놓으라 그래.
오븐 빼서, 트레이 빼서, 의자 빼서, 물티슈 뺐고.
그것만 가르쳐 줄 수 없어요.
뭐라고 말 좀 해봐요. 뭐라고 말 좀 해봐요. 제발 지금 입장이 난처해졌습니다. 자, 뭐라고 좀 말 좀 해봐요.
명령 모니터도 입을 닫았어.
오답수 가시죠. 가자. 추천해주면은 진짜
시원하게 가자.
오답수 갈게. 오답수 가시죠 그냥.
갈게요.
오답수. 오답수.
세 개.
오답수. 5번 2개. 됐어요. 5번 2개. 됐어요.
와, 나 너무 신기하다.
두 개. 됐어요.
와, 나 너무 신기하다.
봐봐, 밑에 줄 맞다니까.
2개 떴습니다. 2개 떴습니다. 더 이상은 안 돼요. 자, 2개 떴고요. 이제 들을 수 있습니다.
면이나 며 중에 있고.
표정 안 들키. 표정 안 들키려고.
뭐야? 아라비안 나이트야 뭐야? 아 진짜.
이쯤 되면 키가 나만 봐. 표정 안 들키. 표정 안 들키.
미세한 입꼬리까지 다 볼 거야.
휴지 떨려, 휴지 떨려.